안녕하세요, 푸드랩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사일이고요. 텃밭 근황 한번 이렇게 보러 나왔는데, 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장마 오기 시작한다고 했는데, 여기가 이제 물이 없는 텃밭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빗물을 좀 받으려고 물통을 내놨는데 역시 비가 안 왔습니다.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전하는데 일기예보 왜 이렇게 못 맞출까요? 어쨌든 뭐 내일도 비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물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, 물이 없는 텃밭은 정말 힘듭니다. 제가 지난주에 양상추하고 이쪽에 샐러리를 심었는데, 그나마 양상추는 비닐 멀칭을 해놔서 오늘이나 내일 비가 오면은 좀 회복될 것 같긴 한데, 샐러리는 죄다 말라 죽었어요. 다 말라 죽어서 다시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샐러리 씨앗으로 모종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라면은 다시 여기다가 노멀칭 한 데다가 심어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가물다 보니까 모든 작물들이 안 자라요. 자라질 않고 있습니다. 고추도 그렇고 파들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저렇게 노랗게 말라 들어가는 거 보면은 이거 병이 온 것 같아요. 고자리파리 온 것 같거든요. 대파도 지금 파 같은 경우는 가물다고 해서 이렇게 마르진 않거든요. 근데 끝에가 다 마르는 거 보니까 고자리파리가 온 것 같아요. 이거를 지금 물이 없어서 약을 못 치고 있거든요. 이 배추도 그렇고 저 양배추도 그렇고 물이 없으니까 약도 못 치고 있고 비만 오기 기다리고 있는데, 제가 저번 주에 이거는 시금치, 저번 주에 물을 한번 길러다가 다 줬는데, 아, 이게 여기가 언덕이에요. 언덕을 또 물을 짊어지고 올라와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에이씨, 비 올 때까지 기다리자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금치도 다 말라가고 있네요. 고수, 고수인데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고수는 오늘 다 베어 먹고, 파도 오늘, 대파도 오늘 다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뽑아서 먹을 수 있는 건 먹고, 대파 모종은 되게 싸요. 싸니까 방역 한번 하고, 제가 여기에 토양살충제를 좀 뿌려놨는데 비가 온다 그래서 뿌려놨는데 비가 안 와서 참 그러네요. 이게 고자리파리겠죠? 이 정도면은 뭐 한번 뽑아볼까요? 아, 저기 노란 거. 요런 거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어휴, 어휴, 안 뽑혀. 아, 네, 뿌리 한번 볼까요? 아닌가? 말라서 그런가? 아씨, 가물어서 그런가? 이럴 리가 없는데. 이거 작은 거 하나 뽑아볼게요. 아, 여기 구멍 난 거 보이시죠? 고자리파리 맞네요. 고자리파리가 왔네요. 고자리파리가 와서 지금 뿌리하고 종구 있는 부분 다 갉아먹고 있네요. 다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네요. 오늘 다 수확해서 대파는 먹고, 배추도 이거, 아우, 달팽이 이거, 달팽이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맛있게. 배추도 큰 거는 뭐 요 정도, 뭐 어차피 김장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해서 막김치 담가 먹고 할 건데, 아, 이 안에도 지금 먼지야? 벌레들이 어마어마. 하, 약을 좀 많이 좀 쳐줬어야 되는데 깨끗이 세척해서 막김치 담가 먹을 예정입니다. 삼동파도 감으니까 주아가 열리다가 말았어요. 끝에.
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올라가야 되는데 다 말랐, 말랐습니다. 주아가 주아 심어놓은 것도 지금 말라서. 근데 이 삼동파 같은 경우 생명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심어서 군데군데 심으면은 그래도 또 싹이 날 것 같습니다. 뭐 양배추도 지금 그대로의 약도 못 주고 있고, 벌레들은 열심히 뜯어먹고 있고, 아유 많이도 먹었네. 많이도 먹었어. 뭐 그래도 내가 먹을 만큼은 남겨놓은 것 같네요. 오늘 내일부터 비가 좀 와야 되는데 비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아, 위에 이제 오이하고 호박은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토마토는 아이고 제가 보일 때마다 이렇게 곁순 나온 거 곁순들은 따주고 있는데, 얘네도 확실히 물이 부족하니까 많이 크진, 그렇게 빨리 자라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잘 달리고 잎도 뭐 괜찮고 하네요. 아, 사과참외 <clears throat> 제가 저번 주에 어미순 적심해주고 아들순 두 개 키운다고 했죠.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길게 뻗어 나온 거 있고, 이거는 옆에 거, 얘 두 개 요렇게 나온 또 요거 아들순이거든요. 요거는 또 따겠습니다. 얘도 아들순, 아들순 이렇게 따버리고, 요거 이게 이제 요 아들순에서 나온 게 손자순. 꽃도 피네요. 이렇게 보일 때마다 이거 요게 이제 그 이 차 순치기를 해줘야 되는데 한 여덟 마디 정도, 아들순 여덟 마디 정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마디 나왔으니까 여기 앞에 거를 따주면 얘가 이제 아들순이 더 안, 안 자라고 쭉 이제 손자순을 키워서 열매가 달릴 겁니다. 이렇게 작업 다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당근, 전 잡초 관리 그렇게 막 해, 잘 해주는 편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잡초들이 많이 있는데, 잡초가 양분 경쟁을 하겠죠. 근데 당근 같은 경우는 뿌리 위치가 깊게 쭉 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잡초들하고 크게 많이 다 양분 경쟁은 하질 않을 거예요. 어, 당근 하나 뽑아볼까요? 이제 뽑을 때가 됐나? 오, 오. 아, 노란 당근. 장마 오고 장마 끝나고, 장마 때 괜찮겠죠? 장마 끝나고 수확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삼색 당근 심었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노란색 당근이 나왔네요. 네. 아, 오늘 유월 십사일 텃밭 근황은 이렇습니다. 아유, 어지럽네요. 아, 오늘 오전에 비가 올 줄 알았는데 안 와서 참 걱정입니다. 내일은 꼭 오겠죠? 이제 오늘은 아욱도 뜯어먹고 파도 수확도 좀 하고 해서 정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유월 십사일 텃밭 브이로그 형태로 찍어봤는데요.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이렇게 브이로그 형태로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. 아이고, 상추, 상추. 상추들도 말라가네요. 고수는 꽃이 폈고. 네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